이게 있잖아, 비디오가 카메라 렌즈가 3개잖아.
음, 음,
초광각, 광각, 망원.
음.
근데
번호로 있어? 1번, 2번?
초광각에서 말할 때랑 광각으로 넘어갔을 때 내 목소리랑 망원으로 넘어갔을 때 내 목소리랑 목소리가 점점 내 목소리가 멀어진다?
음, 음, 음.
저쪽에 멀리 있는 소리가 더 가까워지는 거야. 그런 기능이 있다?
아, 어, 어.
마이크 소리가 줌이 되는 거야.
아, 소리도?
근데 이게 안 좋은 게 멀리 있는 소리는 잡히는데 갑자기 내 소리가 멀어져.
음.
지금 하는 내 소리가 안 들릴 거야.
아, 아, 음, 음,
근데 이렇게 다시 하면 내 목소리가 또 잘 들린다? 재밌는 기능이긴 한데 나한테는 별로 안 좋아. 내 목소리 안 들려 버리잖아. 이렇게 멀리 당기면.
왜 그러지? 음,
봤더니 왜 그런가 했더니 요 앞에 전면 마이크, 여기 마이크가 있고 요 밑에 마이크가 있다?
음, 음, 음.
하단에도. 그래서 요 두 개가 마이크가 이렇게 앞으로 저 줌을 당기면 목소리가 이 앞에 있는 마이크가 줄어들어.
그러니까 왜 그렇게 하는 거야?
이렇게 해놓으면 대신 저 멀리 있는 소리만 요 뒤에 있는 이 후면 카메라가 활성화되는 거야.
음. 같이 되면 좋잖아.
그러니까 같이 되게 해놓으면
음.
이렇게 당겨야 다시 내 목소리가 들려. 전면 카메라랑 요 밑에 카메라가 다시 이제 살아나는 거야.
아, 음, 근데 이거에 대한 설명은 없었어?
이게 줌 마이크라고 설명은 있었거든?
음, 음,
근데 내 목소리가 줄어든다는 얘기는 없었어. 그러니까 이게 나한테는 오히려 저 멀리 있는 거 찍는 동안 내 목소리 못 듣잖아.
어,
<laughs> 이렇게 돼버린 거야.
어, 그러네.
근데 이걸 설정해서 바꿀 수가 있더라고. 카메라 설정에 스테레오 녹음이라고 있어.
음.
그거를 끄면은 바뀐다? 줌으로 당겨도 목소리가 내 목소리가 살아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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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되네. 설정해 놓으면 되네.
바꿔볼게.
어,
자, 이제 스테레오 녹음을 껐어.
음, 음, 음,
끄면은 이제 줌을 당겨볼게. 줌을 당겨서 녹음을 해도 이제 내 목소리가 일정하게 계속 똑같이 들려.
음,
이렇게 하나, 이렇게 하나, 이렇게 하나, 내 목소리는 똑같아.
음, 음,
근데 왜 그런가 봤더니 요 화면 앞에 전면 카메라랑 요 밑에 있는 하단에 있는 카메라 두 개의 마이크가 작동을 안 해.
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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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<laughs> 요 앞에 있는 마이크, 후면 카메라 마이크만 작동을 하는 거야. 이게 원래 옛날 아이폰 마이크였거든.
어, 어,
옛날에 요 앞쪽에 마이크를 안 썼어.
음,
그래갖고 이게 일정하게 목소리가 들리는 거야.
아,
대신 이제 스테레오로 생생한 소리는 안 들려. 그게 좀 아쉽긴 해.
음, 음,
근데 그래서 이제는 마이크 하나만 쓰려고 그냥.
음.
이게 소리도 다 같이 일정하게 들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.
그러게 소리가 막 작아졌다 커졌다 막 그러면은 듣는 사람도 정신없을 것 같아.
응, 잘 들리다가 갑자기 안 들리고.
그러게 그래서 멀리 있는 건 작게 들려야 아 멀리서 나는 소린가 보다.
그래, 맞아.
가까이서 크게 들리면 그냥 가까이에 있는 소린가 보다 이렇게 알 텐데 그게 안 되면은 헷갈리지.
어, 어.
정신없.
나중에 내가 편집할 때 소리를 조정하는 게 낫지.
음.
그 기능을 내가 그 맘대로 조정할 수 있게 좀 바꿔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안 되네.
음. 음, 예.
음.